오늘은 분열된 자화상, 분열된 자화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그래요. 여러분, 윤동주 시인의 자, 어, 이쪽으로 앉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혼자 거기 있으면 외로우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이라는 시를 아시나요? 들어봤어요? 네. 예, 예원이는 잘 알아둬야지 또 수능에 나오니까. 예은이는 시가 왜 중요한지 <laughs> 수능 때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아, 어, 배웠으니까 어, 지금 알아두면 좋아요. 제가 낭독해 드릴게요. 산 모퉁이를 돌아 농가 외딴 우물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여워집니다. 미술에서 자화상은 자기의 모습을 그린 것을 말해요. 한자어죠. 그래서 스스로 자자하고 그림 화자, 그 다음에 모양 상자, 그래서 자화상이라고 하죠. 인문학에서는 주로 자화상을 비유적인 단어로 사용해요. 그래서 사람의 존재, 이런 것들, 나의 내면적 존재, 보이지 않잖아요. 형이상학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개념들을 설명하는 것을 형이상학이라고 하고, 형이하학은 우리가 이 물체처럼 보여지는 것들을 표현하는 걸 형이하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형이상학적인 개념, 인문학적인 개념도 잘 안 보이니까 이런 자화상, 자화상은 어떻게 해요? 그림의 모습, 나의 모습, 이미지가 그려지잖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설명을 주로 해요, 인문학에서는. 그러면 어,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단어를 빼버리고 자화상이라는 실체가 보이는 단어로 윤동주 시인이 왜 이 시의 제목을 했는지 알겠죠? 나의 모습, 보여지는 내면의 모습을 자화상이라는 것으로 시로 표현한 겁니다. 좀 어렵지만 잘 따라오세요. 윤동주 시인이 살던 삶의 자리가 어떤 삶의 자리였다면 일제강점기였어요. 일제강점기가 언제죠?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시기였단 말이에요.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시기에 윤동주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윤동주는 굉장히 과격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시를 보면 알죠. 하늘을 우러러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기를. 어떻게 남자가 이런 시를 써요. 굉장히 아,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시를 통해서 저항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 주변의 친구들은 뭘 통해서 저항해요?
예? 독립운동을 하는 거야. 삶으로서 때로는 그게 그런 최소한의 폭력이에요. 그 폭력은 정당한 폭력이에요. 왜냐하면 더 큰 폭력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폭력이에요. 이런 말을, 개념을 썼던 사람이 본회퍼 목사님이에요. 미치광이가 차를 몰고 가는데 그것을 가만히 둘 거냐. 그 차를 몰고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미친 사람이 차를 몰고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원아? 그죠? 끌어내려야죠. 끌어내릴 때는 최소한의 폭력이 필요한 거예요. 안 그러면 그 미치광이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윤동주는 이러한 최소한의 폭력도 쓸 수 없는 그런 가녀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할 수 있었던 건 시를 통해서 저항하는 거야. 그래서 윤동주를 저항시인이라고 얘기해요. 예원아, 저항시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자신의 그 초라한 모습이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그 사나이는 누구예요? 우물 속에 비친 자기였던 거야. 자기 모습이 싫었던 거야. 윤동주는 자신의 현실의 모습을 부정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일을 경험하죠. 내 모습이 싫을 때 있지 않아요? 여기서 모습은 외모 말고, 뚱뚱해진 내 모습 말고. 아, 왜 로이 웃겼어? 어. <laughs> 로이야 웃겼어? 너 목사님 뚱뚱하다 그러니까 얼른 보고만. 어. 핑크돼지 이런 거 말고 그냥 내, 내 내면의 모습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럴 때 있죠. 나란 존재 자체가 싫어질 때가 있잖아요. 특히 삶의 자리에서 드러난 형편없는 내 모습을 마주할 때는 어떻게 해요? 부정하고 싶은 거예요. 이건 내 모습이 아니야 라고 부정하고 싶은 거야. 나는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늘 삶의 자리에서 마주하는 나는 어때요? 예언, 예원아. 피하고 싶은 내 모습인 거야. 인정하고 싶지 않는 내 모습인 거야. 더 최악인 것은 뭐죠? 그 인정하고 싶지 않는 내가 너무 욕망에 가득 차 있는 거. 그걸 직시할 때는 너무 싫은 거예요, 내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내 자신을 순수하게 인정할 수가 없는 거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 예. 윤동주 시인처럼 내적 갈등을 겪고 있는 거야. 우물 안에 비춰진 자기의 모습 싫은 거야. 여러분 이럴 때가 없어요? 저는 이십, 삼십 대 모습이 그랬어요. 제 모습이 제 모습이 아닌 것 같았어요. 끊임없이 분열된 자화상처럼 내가 느껴진 거야. 아, 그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닌데 내 모습은 좀 더 나은 사람이고 싶은데 계속해서 매칭이 안 된 거야. 내 스스로가. 여러분 그런 적 없어요? 네, 그런 적이 있죠. 아무리 노력해도 그 모습이 내 모습으로 인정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이런 갈등을 경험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 했죠? 분열된 자화상. 예. 이런 상황에 직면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원아, 어떻게 해야 될까? 내 모습을 인정할 수가 없어, 도저히. 내 모습 너무 싫어. 그럼 좌절하고 낙망하고, 그래 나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이야, 포기해버리고. 그럴 수는 없잖아, 우리가. 예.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설교가 이 어, 답을 우리에게 제시해 줄 겁니다. 빌립보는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유럽에 세운 첫 교회였어요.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강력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세워졌어요. 우리 교회와 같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교회예요. 바울이 지금의 터키, 성경에는 아시아라는 지명으로 나와요. 지금의 터키 지역이에요. 터키 지역에 바울이 복음을 전도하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갈라디아 지역에 있다가 그쪽으로 가려고, 지금으로 얘기하면 우리로 얘기하면 비전 트립 이런 걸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그래서 그쪽 지역으로 뭐, 아시아 쪽으로 못 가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쪽으로 못 가니까 자기가 계획했던 좀 더 위쪽 지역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누가 막아요? 북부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더니 이번에는 예수의 영이 막아요. 그리고 그날 밤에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바울이 환상을 보게 돼요. 이 환상은 우리 무의식 가운데 하나님께서 뭔가 깨우쳐 주기 위해서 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데 환상을 보여줘요. 그 환상이 뭐냐면 마게도냐 환상이에요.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환상을 보게 돼요. 바울이 그제서야 깨닫게 돼요. 아, 하나님의 선교 계획이 내가 세운 계획이 있잖아요. 나는 어디로 가고 싶었어요? 터키의 아시아 지역을 가고 싶었어요. 이 아시아 지역은 우리 성경에서 보면 어느 지역이냐면 에베소 들어봤어요? 에베소 지역이에요. 이 에베소 지역에 뭐가 있었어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 나오잖아요. 에서버두 사빌라. 예. 그 앞에 배자만 딴 거예요. 이 일곱 개가 나오는 지역을 복음을 전도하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가장 먼저 어디로 오게끔 하냐면 이 유럽으로 건너온 마게도냐. 그 마게도냐의 첫 성이 빌립보 성이었어요. 그곳으로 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의 뜻이 저곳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 성에 있구나. 그래서 그곳 가운데 찾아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을 만나요. 루디아, 루디아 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여전도에 많이 만들잖아요. 루디아라는 어, 옷감을 파는 그런 여성을 만나게 돼요. 그 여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영접하고 바울의 일행들을 섬겨줘요. 그리고 바울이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로마 그 간수장을 만나게 되는데 바울이 그곳에서 뭘 했냐면 찬양했어요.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감옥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죄수들이 다 도망갔다고 생각하고 이 간수장이 자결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누구에게 죄를 물어요? 죄수들이 도망치면 간수장에 물어요. 로마법은 굉장히 어, 셌거든요. 그랬더니 바울이 얘기하는 거야. 우리 안 도망갔어. 여기 있어. 자결하지 마. 그랬더니 이 사람이 바울 앞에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바울이 믿는 신에 대해서 인정하기 시작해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냐? 그랬더니 바울이 얘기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서 이 사람이 교인이 돼요. 그래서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야. 와, 너무 극적이지 않아요? 예. 이 세워진 공동체 너무 극적이잖아요. 이 간수장과 그 모든 가족들이 교회를 믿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빌립보 교회 일원이 됐어요. 이 교회가 빌립보 교회예요. 바울하고 매우 특별하고 끝까지 바울에게 굉장히 힘이 되어졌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해되셨죠? 네. 빌립보는 로마법이 철저하게 적용되는 그런 도시였어요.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힌 후에 나중에 로마의 시민권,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왜 재판도 없이 자기를 매질했느냐 따졌던 이유도 바로 이 빌립보라는 지역이 로마의 어, 법이 철저하게 적용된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거야. 이렇게 세워진 빌립보 교회의 노년이 된 바울이 오늘 편지 형태로 어, 하나님 말씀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바울은 지금 이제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상황은 바울이 로마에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 로마에서 가택연금된 상황이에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했어요. 거짓 메시지를 전하는 우리 유대교를 혼란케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로마에 가택연금 되었지만 그 가택연금이라는 건 죄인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피의자 신분이에요. 재판을 받기 전의 상황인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목사님들이 예전에는 이거를 어, 옥중서신이라고 그래서 바울이 지하 감옥에서 편지를 쓴 거라고 생각했는데 옥중은 아니고 우리로 얘기하면 어, 증인 보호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에프비아이에서 그 증인 판결이 나기 전까지 증인들을 보호하잖아요. 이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택연금한 거야. 그래서 병사들이 지키고 있는 거야. 바울이 못 도망간 게 지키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 가운데 극렬한 열성 극우 단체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군사들을 배치하고 있는 거야. 바울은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만났어요. 그래서 거침없이 이때 당시도 복음을 전했어요. 이 상황에서 어디 교회로 보낸 거예요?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서신이 오늘 읽은 빌립보서예요. 이해되셨죠? 네, 너무 좀 어렵니, 예원아? 이해됐어? 아, 오케이. 예원이 어, 잘 들으니까.
재판을 받기 위해 준비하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있대요. 뉴헤븐 교회 공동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있대요. 그가 언제까지 하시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확신한대요. 우리 안에 누가 있다고요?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있대요. 성령님이 있으시대요. 우리 뉴헤븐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신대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 안에 성령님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 안에 나라는 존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예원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원이 안에 누구 있어? 성령님 계시야. 예은이 안에 누구 있어? 성령님 계셔. 로이 안에 성령님 있다? 아, 여러분 안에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세요. 아. 바울이 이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본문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천 년 초반에 이 말씀은 긍정의 힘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본문의 의도와 매우 다른 의미로 해석돼 버렸어요. 그래서 조엘 오스틴, 베니힌 이런 사람들은 기독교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선포했지만 사실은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예. 요즘에 또 그런 메시지들이 있죠. 불교적인 내용이지만 기독교적인 메시지처럼 전달되는 것들이 있어요. 불교는 철저하게 삶의 인연들에서 초연되는 거예요. 정을 끊는 거예요. 자유로워지는 게 그러한 방식인 거예요. 정을 끊으면 자유로워져요. 얽매임을 끊으면 자유로워져요. 근데 우리 삶이 그렇게 끊어져요? 자식 문제 끊어져요? 어렵죠. 어떻게 그게 돼요? 남편하고 문제 끊어져요? 안 되죠. 친구들하고 관계 끊어져요? 안 되죠. 왜냐면 우리가 우리를 규정하는 게 뭐예요? 사회 속에서 사람들하고 관계 속에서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불교적인 건 그런 메시지를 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이 편안해지려면 다 어떻게 해야 돼요? 초연해져야 된다고 가르쳐요. 근데 기독교는 아니에요. 기독교는 서로 짐을 나눠지라고 얘기해요. 예. 이제 이런 것처럼 이 메시지가 긍정의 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아가면 할 수 있다고 말로 선포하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메시지가 전달되면서 이 본문의 메시지가 그렇게 왜곡됐어요. 실제로 그렇게 설교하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런 말들을 하면 실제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긍정적으로만 생각하면 그 일들이 실제로 내 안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본문의 말씀은 전혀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한 건 좋은 거예요. 나쁘진 않아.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러한 메시지는 아니었어요.
오늘 본문은 오히려 하나님께 초점이 있어요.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돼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고정되면 안 되고 어디에 시선이 고정돼야 된다고? 내게 능력 주는 분이 누군지에 고정돼야 돼요. 하늘에 고정돼야 돼요. 나에게 고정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다, 긍정적인 힘, 할 수 있다, 여기에 포커스가 돼가지고 내가 할 수 있다에 힘이 더 실어져 버린 거야. 바울은 하나님 안에서 가능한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장 십일 절을 보면 더 분명히 알 수 있죠. 바울은 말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놀랍지 않아요? 할 수 있다가 뭐예요? 어떠한 형편이래요. 이 형편은 더 나은 형편, 지금보다 좋은, 더 좋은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형편이에요? 가난에 처할 때도 있는 거고, 고난을 당할 때도 있는 거고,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자족하는 걸 배웠대요. 그 환경에 자족하는 걸 배웠대요. 그 환경에 자신, 그 마주하기 싫은, 직면하고 싫은 내 자신을 인정하는 것을 배웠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분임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됐어요? 풍부에도 처할 줄도 알고, 가난에 처할 때도 알고, 빈곤에 있을 때도 있고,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십이 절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면 가능해요. 우리가 왜 정말 말도 안 되는 결정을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한 겁니다. 분열된 자화상 때문에 괴로워한 우리에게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현재 내 모습을 인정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이 비결이 무엇이죠? 하나님이 나를, 나를 변화시킨다. 영국의 신학자 톰 나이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인 까닭은 우리가 그분의 구원과 치유의 사랑을 창조세계에 반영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우리 안에 하나님 형상이 있다는 것은 뭐라고요? 우리를 통해 이 세상 가운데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너무 어렵나요? 구원과 치유의 사랑을 창조세계에 반영한대요. 우리가 반영된대요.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져 간대요.
인간이 절망한 자리에서 만나는 나는 초라해요. 그리고 그 초라한 나는 계속해서 반복될 것 같은 삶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절망하는 거예요. 내 안에 내 모습만 보면 어때요? 더 이상 변할 것 같지 않죠. 나아질 것 같지 않죠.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것 같지 않잖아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무한 타임 루프에 갇힌 것처럼 그 절망적인 상황들이 계속 반복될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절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해버리는 거예요. 내 자신을 보면 더 나아갈 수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안에 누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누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나는 같아요, 달라요? 달라지죠. 왜요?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 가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변화시켜 가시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해서 나는 그 시간 루프 안에 갇혀있는 똑같은 존재의 나가 아니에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다른 나예요. 내일의 나는 어때요? 더 다른 나예요. 이십 대의 예원이는 어때요? 너무 멋진 예원이가 될 거야. 지금의 모습보다 훨씬 더 멋진 여성이 될 거야. 아멘 해도 돼, 예원아. 어. 키도 더 잘하고. 예. 몸매는 뭐 지금도 완벽하니까. 어, 어, 어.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나 다를 거야. 그게 가능한 게 뭐라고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윤동주는 자화상이라는 시에서 마지막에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여워집니다. 자신이 꼴 보기 싫었던 자기 모습이 어땠다고 얘기해요? 가여워진대요. 내면의 분열이 어떻게 돼요? 내면의 갈등이 어떻게 돼요? 해소되는 거야. 자기 자신을 인정해 주는 거야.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모습을 바꿔갈 거라는 기대가 있잖아요. 그럼 현재 내 모습이 어때요? 인정할 수 있죠. 왜? 지금 모습이 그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바꿔가실 것들을 기대하잖아요. 그 모습을 인정할 수 있는 거야. 그 꼴 보기 싫었던 내가 인정되는 거야. 왜? 이 모습이 영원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내일의 나는 달라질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바꿔가시기 때문에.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바꿔가실 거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잘 되는 날을 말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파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비천, 배고픔, 궁핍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 일에 무너진 존재가 아니라 그 상황을 극복하는 존재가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죠? 나 자신, 그 직면하기 싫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절망하는 것은 우리 안에서 뭔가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절망하는 거예요. 왜 내 안에서 계속 끊임없이 그런 것들을 찾으려고 해요? 우리는 내 안에서 찾지 않아요. 불교는 얘기했잖아요. 초연해지면 된다고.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것은 다 끊는 거예요. 연도 끊고, 정도 끊고, 관계도 끊고, 소유하려고 하는 것도 끊고. 그게 끊어져요? 여러분 살아보세요. 안 돼요. 이상적인 말이고 그게 되게 좋은 말이지만 실제로 살아봐요. 삶 가운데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예. 부처님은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나 인간은 불가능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상적인 이론으로는 가능하나 현실은 아니다. 근데 우리는 현실을 살아야 되잖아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들에 집착하지 않고 무엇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이 부족한 모습도 인정해요. 아, 인정해요. 그러나 그 인정한다는 게 포기한다는 게 아니에요. 내일의 나는 달라진 날로 하나님께서 바꿔가실 것들을 기대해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바꿔갈 수 있어요? 못 바꾸잖아요. 저 지금 오늘 며칠이에요? 사월. 어? 사월 지금 어, 이십 며칠이에요? 이십삼 일이잖아요. 제가 어, 이천이십삼 년에 살을 빼겠다고 결심한 지 무려 사 개월이 됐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로이야. 그대로야. 그대로야. 로이야. 사 개월이 지났는데 그대로야. 나는 결심했어. 이천이십삼 년에 아, 내 발목이 아프니까 과체중에서 벗어나자. 그런데 예원아, 놀랍게 그대로야. <laughs> 우리의 결심, 노력들은 이래요. 예. 근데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켜가면 바뀌어져 가요. 예. 이기적인 내가 바뀌어져 가요. 욕망덩어리인 내가 바뀌어져 가요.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는 방법이 가장 빨라요. 이것을 성서가 뭐냐면 어린아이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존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바꿔가실 겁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까요?
뉴헤븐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사월 이십삼일 부활절 세 번째 주일교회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헤븐교회 예배 처소를 구하고 있습니다. 유월 첫째 주 새로운 예배 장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매월 첫째 주 예배 후 교회 운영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교회 운영위원들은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뉴헤븐교회 주일 예배 장소 안내입니다. 당분간 예배 처소가 구해질 때까지 신나는 점핑에서 예배드립니다. 주소는 경기 의정부시 회룡로 백오 번 길 십오 서왕프라자 육 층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한 주도 나태주 시인의 마음의 길을 따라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